2000년이 넘는 기독교 역사를 통해서 정말로 다양한 십자가가 만들어지고 그 의미와 상징을 부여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십자가 그 자체만으로는 아무런 능력도 나타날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. 왜 그럴까요? 그 이유는 너무나 간단합니다. 이 십자가, 이 크로스 자체에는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십자가가 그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, 그리고 십자가가 무엇을 상징하고 있는지 그것을 설명하고 전달하고 선포할 때 그것을 받아들이는 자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라는 뜻입니다. 하나님이 자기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서 십자가에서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셨어. 우리가 이 사실을 믿으면 죄를 용서받고 우리는 영생을 얻어서 천국에 갈 수 있게 돼. 이것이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거야. 한번 믿어봐.